안녕하세요, 잇냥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바로 원플러스 1이 아니고요, 원플러스에서 나온 6T입니다. 이 제품을 제가 왜 구매했느냐, 바로 디스플레이에 지문인식이 탑재되었기 때문인데요. 되게 지금 설레입니다. 가격은 $549부터 있는데 $549짜리는 램이 6기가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579짜리 램 8기가에 스토리지는 128기가 모델을 구매했습니다. 한화로는 75만원 정도 하고요. 원플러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한국으로 정식 배송은 해주지 않아서 미국에 있는 배대지를 통해서 11월 6일에 주문해서 6일 만에 받았습니다. 샤오미 미믹스 3가 먼저 올 줄 알았는데 요게 먼저 오네요. 샤오미 미믹스는 내일 올 것 같습니다. 그것도 오는 대로 한번 개봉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무광이랑 유광이랑 있는데 저는 무광으로 주문했고요. 유광으로 주문할 걸 하는 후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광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원플러스 6T라고 작게 적혀있네요. 원플러스 6의 후속작인데 디스플레이가 노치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물방울 노치라고 해서 매끈하게 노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좀 이따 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구매한 모델은 미드나잇 블랙입니다. 색상은 유광 블랙이랑 무광 블랙 총 두 가지예요. 여러분들 제 채널 구독하셔야 이렇게 최신형 국내에서 리뷰하지 않는 제품들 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제품도 국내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무슨 띠가 둘러져 있네요. 이거는 제가 원플러스 핸드폰을 처음 사봐요. 그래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오, 이 패키지가 되게 부드러워요. 그냥 맞아. 자, 여기에 지금 지문 인식이 된다고 스티커가 있네요. 일단 얘는 빼두고 구성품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이거? 아, 여기 <laughs> 편지가 있습니다. 예, 필요 없고요. 이 찢어지지 않네요. 종이 질감이 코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0V 충전기 5V 4A네요. 이쪽은 타입 A 포트고요. 케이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쪽은 타입 A, 한쪽은 타입 C. 타입 C에만 요 캡이 있네요. 3.5파이 젠더가 있습니다. 요 말은 바로 3.5파이 포트가 없다는 거죠. 이것도 질감이 되게 좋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실리콘 케이스인데요. 옆은 무광으로 되어 있고 뒷면은 유광이네요. 살짝 어두운 케이스예요. 열어보면 유심카드 핀이랑 설명서, 그리고 이거는 뭐죠? 여기 뭐 지문 인식이 있다는 것 같고, 여기에 뭐 버튼들, 여기 카메라, 한글로는 안 써있네요. 중국 폰인데 저는 미국 스토어에서 구매했습니다. 스티커가 있는데 <laughs> 왜 넣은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 떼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재질도 되게 좋네요. 이만 구성품이 끝났고요. 자, 바로 본품으로 넘어가면 디스플레이는 6.41인치 OLED 디스플레이고요. 해상도는 1080에 2340, 19.5대 비율의 402ppi입니다. 이거 붙이고 다니시는 분 많더라고요. 왜 붙이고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뒷면은 무광의 유리 재질이고요. 여기 로고는 유광이네요. 전원 버튼이 여기 있는데 여기에 무슨 아이폰의 무음 버튼처럼 그 toggle이 있습니다. 좋아요. 켜져라. 야. 이 제품의 스펙은 스냅드래곤 845에 램은 8기가고요. 전면 카메라는 1600만 화소, 후면 듀얼 카메라는 하나는 1600만 화소 OIS 카메라고요. 하나는 2000만 화소 카메라입니다. 아래에는 스피커랑 포트만 있고요. 위에도 마이크 하나, 유심 슬롯은 왼쪽에 있습니다. 자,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노치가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필름이 하나 붙어 있는데 떼진 않겠습니다. 지문 등록을 해볼게요. 지문을 여기에 등록하면 됩니다.
자, 지문 등록이 되었고요. 자, 드디어 켜졌고 밝기를 최대로 하겠습니다. 기본으로 탑재된 OS는 안드로이드 파이고요. 제조사에서 커스텀한 옥시젠 OS가 들어가 있습니다. 원플러스 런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탑재된 애플리케이션도 하나도 없네요. 깔끔합니다. 런처도 되게 빠릿빠릿한 것 같아요. 좋아요. 오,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물방울 노치가 있고요. 아래 베젤도 상당히 얇은 편이에요. 자, 디자인도 고급스럽긴 한데 유광을 살 걸 그랬습니다. 자, 요 toggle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맨 아래로 내리면 벨소리, 가운데는 진동, 맨 위로 올리면 무음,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서 휴대전화 정보 13.2기가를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필름이 터치하는데 좀 방해가 되는 것 같아요. 떼도록 하겠습니다. 안 떨어지네요. 그냥 쓸게요. 죄송합니다. 스펙 관련된 거는 리뷰하게 되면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UI도 되게 이뻐요. 옥시젠 OS가 좋다는 말을 많이 들어봤는데 사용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 기대됩니다. 디스플레이 품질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 노치가 이렇게 아이폰과 비교해보면 노치가 훨씬 작으니까 이쁘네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 전면 지문인식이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볼게요. 오! 오! 빨라요, 빨라. 오, 빨라요. 오, 지문 애니메이션 효과도 있네요. 코스모스, 웨이브, 스트라이프. 웨이브로 하겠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오, 되게 만족스러운데요? 생각 이상이에요. 제스처를 한번 볼게요. 오, 여기 지금 탐색 제스처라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최근에, 이거 <laughs> 아이폰의 그거죠? <laughs> 이렇게 하면 멀티태스킹, 이렇게 하면 가져오고, 이렇게 하고, 확실히 부드럽고 완성도가 있어요. 성능이야 스냅드래곤 845이기 때문에 느린 점은 하나도 없을 것 같고요. 이 디스플레이 품질이 정말 좋습니다. 거의 와, 이 정도면 거의 최상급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마감 품질도 상당해요. 괜히 무광으로 산 것 같아요. 지문인식 버튼이 없어가지고 진짜 예쁘고 게임 모드도 있고 소프트웨어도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 자세한 거는 제가 리뷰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리뷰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스마트폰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면 구매해가지고 개봉기랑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잇냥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